이것들이 결국에는 자동적 사고 패턴을 만들게 되고 우리의 선택과 가능성을 줄이게 되는 거죠. 사실은 생각과 감정은 얼마든지 일어나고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얼마든지 우리가 선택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과거의 그 믿음 체계 안에서 자동적으로 만들어진 프로그램에 따라서 이럴 때는 자동으로 이런 생각, 저럴 때는 저런 생각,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두려워, 무서워, 죽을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결국에는 우리가 이 주위의 환경에 대한 통제력도 상실하고 부정적인 태도와 행동을 우리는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